샬롬, 말씀 읽어주는 김기훈 목사입니다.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2장 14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지금 나는 여러분을 세 번째로 방문하기 위해 모든 준비를 마친 상태입니다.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특별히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지난 두 차례의 방문 때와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여러분을 성가시게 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의 소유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여러분 자신에게만 관심이 있을 따름입니다. 자녀가 부모를 돌보는 것이 아니라 부모가 자녀를 돌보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위해서라면 나는 기꺼이 내 지갑을 비우고 내 목숨까지도 저당 잡히겠습니다. 그러니 내가 여러분을 사랑할수록 여러분의 사랑을 덜 받게 되다니 어찌 된 일입니까? 내가 앞에서는 자급하는 척하고 뒤에서는 교묘하게 속여 빼앗았다는 험담이 끊임없이 들리니 어찌 된 일입니까? 그 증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내가 누군가를 보내서 여러분을 속이거나 여러분의 것을 빼앗은 일이 있습니까? 나는 디도에게 여러분을 방문하라고 권했고 그와 함께 형제 몇 사람을 보냈습니다. 그들이 여러분을 속여 무언가를 빼앗은 일이 있습니까? 우리가 솔직하지 않거나 정직하지 않았던 적이 있습니까? 우리가 여러분을 배심원으로 여겨 줄곧 변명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배심원이 아닙니다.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서 계시된 하나님이 배심원이십니다. 우리는 그분 앞에서 진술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의 성장을 방해하지 않으려고 자비량으로 온갖 수고를 감당했습니다. 내게는 이런 두려움이 있습니다. 내가 여러분을 방문할 때 여러분이 나를 실망시키지 않을까? 내가 여러분을 실망시키지 않을까? 서로 실망한 나머지 모든 것이 산산조각 나서 싸움과 시기와 격분과 편가르기와 격한 말과 악한 소문과 자만과 큰 소란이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나는 다시 여러분에게 둘러싸여서 하나님께 챙피를 당하고 싶지 않습니다. 또한 나는 예전과 똑같이 죄짓기를 되풀이하는 저 무리, 악과 불륜과 추잡한 행위의 진창 속에서 뒹굴며 헤어나오려고 하지 않는 무리 때문에 뜨거운 눈물을 흘리고 싶지도 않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나누기에 앞서서요, 우리가 함께 묵상하지 못했던 토요일과 그리고 주일의 말씀을 간략하게 이야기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요일 본문은 11장 16절부터 33절이었는데요. 이는 교회와 그리고 복음 때문에 바울이 당했던 고난과 염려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요, 바울의 약함을 자랑하고 있는 내용을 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주일날 본문은요, 12장 1절부터 13절로 자신이 하늘로 올라갔었던 그 경험을 이야기하고요, 자신의 육체에 남았던 가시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약할 때에 하나님의 강함이 드러나는 이 복음의 비밀을 이야기했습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제가 지금 링크를 걸어놨는데요, 주일날 청년 공동체에서 나눴던 말씀입니다. 필요한 분들은 한번 들어보시면 은혜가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내용상 두 부분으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는 14절부터 18절로 세 번째 방문에 대한 오해를 반박하고 있어요. 오늘부터 주제는요, 마지막 13장까지의 주제는 세 번째 방문에 관련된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어요. 첫 번째 방문은요, 바울이 고린도에서 1년 반 동안 머무르면서 고린도 교회를 세웠던 그 첫 번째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두 번째 방문은 의도하지 않았던 방문입니다. 왜냐하면 두 번째 보냈던 편지가 고린도 전서잖아요. 고린도 전서를 통해서 수많은 이야기를 했는데 그 편지를 받고 이들이 변화되지 않아서요, 바울이 직접 고린도 교회에 찾아갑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권면을 하는데 어떤 결과가 일어났을까요? 우리가 계속 이야기했었죠. 이러한 두 번째 만남을 통해서 교회와 그리고 바울의 관계에 갈등이 생겼고요. 서로가 서로를 오해하고 아프게 하는 일들이 생겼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상처를 안고 다시금 바울은 에베소로 돌아오고요. 눈물의 편지라고 불리는 세 번째 편지를 쓰게 되고 이것을 디도가 가지고 고린도 교회로 가게 됩니다. 마게도냐에서 디도를 만나고요. 그리고 이 세 번째 편지, 눈물의 편지로 말미암아 이 고린도 교회가 회개했다라는 소식을 듣고 나서 지금 바울은 이 네 번째 편지, 고린도 후서를 쓰면서 내가 너희들을 다시금 방문하겠다라는 이 세 번째 방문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세 번째 편지를 통해서, 눈물의 편지를 통해서 바울과 고린도 교회의 사이가 어느 정도 해소되긴 했지만 여전히 문제는 남아 있었다라는 거예요. 무엇입니까? 거짓 사도들의 그러한 비방으로 인해서 이 메시지에 동조하는 무리들이 있었고요. 바울의 사도성에 대해서 의심을 하는 자들이 여전히 남아 있었고, 특별히 지금 바울은요, 연보를 위해서 세 번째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는 거거든요. 이 연보와 관련돼서 거짓 선지자들이 바울을 비난하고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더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14절에요. 이렇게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여러분을 성가시게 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의 소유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여러분 자신에게만 관심이 있을 따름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어서요, 이렇게 말해요. 자녀가 부모를 돌보는 것이 아니라 부모가 자녀를 돌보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위해서라면 나는 기꺼이 내 지갑을 비우고 내 목숨까지도 저당 잡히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바울이 세 번째 고린도 교회에 방문하려는 주요된 목적은 무엇이냐? 연보 때문에. 예루살렘 교회를 향한 연보 때문인데 돈에 관련된 거잖아요. 그래서 더욱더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고 이들에게 내 방문을 오해하지 않기 위해서 나는 너희들의 돈에는 관심이 없다. 나의 관심은 너희들이다. 그리고 자녀가 부모를 위해서 돈을 모으고 헌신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돈을 모으고 헌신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요, 고린도 교회와 자신의 관계를 영적인 부모와 자녀의 관계로 연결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나는 너희들의 영적인 부모인데 내가 어떻게 너희들을 착취하겠느냐, 내가 어떻게 너희들에게 무엇인가를 요구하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자신의 답답한 이러한 심정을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5절 후반절이에요. 내가 여러분을 사랑할수록 여러분의 사랑을 덜 받게 되다니 어찌 된 일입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러한 바울의 모습 속에서 저는요, 우리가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하기를 소망합니다. 왜냐면요, 예수님은 우리의 부모잖아요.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들을 내어주셨고 특별히 자신의 생명까지도 우리에게 내어주셨던 분입니다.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요, 우리를 위해서 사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 우리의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를 더욱더 사랑할수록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을 의심하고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에 보답하기보다는 이것을 부담스러워하면서 그 사랑을 거부하고 있지는 않는지, 아, 나도 예수님 사랑합니다 라고 말만 하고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는 그러한 모습이 보이지는 않는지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시는 그런 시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의 애타는 심정이 우리 예수님의 애타는 심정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계속해서 볼까요? 바울은 16절부터 18절에 자신을 향한 악의적인 소문에 대해서 계속해서 반박을 하고 있어요. 16절에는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앞에서는 자급하는 척 뒤에서는 교묘하게 속여 빼앗았다는 험담이 끊임없이 들리니 어찌 된 일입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거짓 사도들은요, 바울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야, 바울이 지금 너희들 고린도 교회에서 돈을 받지 않는다고 위대하다라고 생각하냐?
야, 근데 바울이 너희들한테 와서 돈을 쓰잖아. 그리고 바울이 생활도 해야 되잖아. 그 돈이 어디서 났을까? 야, 잘 생각해봐. 바울이 지금 연보를 걷고 있지? 이 구제헌금을 걷고 있는데 앞에서는 깨끗한 척하고 뒤에서는 이 돈을 자기 마음대로 다 사용한다니까? 라면서 바울을 비방했다라는 거죠. 이래서 했던 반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울은요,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에게 보냈던 디도와 그리고 그와 함께 보냈던 몇몇의 형제들이 혹시나 너희 교회에게 무엇인가를 요구하고 너희에게서 무엇인가 뺏으려 한 적이 있냐? 그런 적이 단 한 번도 없지 않느냐? 마찬가지로 내가 보낸 자들이 그러지 않았는데 내가 어떻게 그러한 삶을 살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요, 보냄을 받은 자는 보낸 자의 뜻을 이루면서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디도와 그의 형제들이요, 바울의 뜻과 같이 바울이 보낸 그 삶을 제대로 살았기 때문에 이렇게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한국교회가 수많은 욕을 먹고 있습니다. 왜 욕을 먹고 있나요? 우리의 하나님의 메시지가 거짓되기 때문에 욕을 먹고 있습니까? 아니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자녀 삼으시고 하나님이 제자 삼으시고 세상 속으로 보낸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기 때문에요, 세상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고 세상 사람들에게 욕을 먹고 있는 것 아닙니까? 우리의 삶이요, 디도와 디도의 형제들, 그 바울이 함께 보냈던 그 형제들의 삶과 같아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보낸 하나님과 예수님이요, 세상 사람들 앞에서 야, 김기웅 목사 한번 봐봐라. 그리고 이 마리묵을 보는 참 좋은 청년부들을 봐라. 그리고 그와 함께하는 수많은 지체들을 봐라. 야, 이들이 똑바로 살아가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거짓된 그러한 메시지를 줄 수 있겠느냐라고 당당하게 바울과처럼 외쳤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보냄 받은 자로서의 삶을 바르게 살아가는 저와 그리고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소망합니다. 자, 둘째로 19절부터 21절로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권면을 담고 있는데요. 19절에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개역개정이에요. 너희는 이때까지 우리가 자기 변명을 하는 줄로 생각하는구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말하노라. 메시지 성경은요, 이 부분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여러분을 배심원으로 여겨 줄곧 변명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배심원이 아닙니다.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 계시는 하나님이 배심원이십니다. 우리는 그분 앞에서 진술하고 있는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는 너희들 앞에서 변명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을 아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판단하시고 우리의 절대적 가치가 되시는 하나님 앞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나를 판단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판단하실 거고, 너희가 나를 결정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삶을 결정지어 주실 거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왜요? 하나님 앞에 떳떳하면요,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 떳떳하면 겉만 바라보는 사람들 앞에서 떳떳하지 못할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오늘 하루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우리의 깊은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떳떳하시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이에요. 20절부터 21절은요, 바울은 거짓 사도들로 인해서 고린도 교회를 향한 세 번째 방문이 기쁨의 교제가 아니라 정말로 엄중한 책임만 가득한 시간이 될 것을 염려하면서요, 자신이 지금 보내고 있는 이 편지로 말미암아 회개하고 돌이키고 그들의 삶 속에서 거짓 사도들과의 관계성을 끊어버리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는요, 하나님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십니다. 야, 마지막 때에 내가 너희들을 만날 때 우리들의 만남이 정말로 무서운 심판의 시간이 아니라 참된 기쁨의 교제의 시간이 되기를 원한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근거로 너희들의 삶을 돌이키고 회개하고 정말로 나의 삶 앞에서 바르게 살아가라 라고 가슴 타는 듯 바울보다 더욱더 가슴 타는 심령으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금 확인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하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회개하는 그런 복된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요, 깨닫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돌아보게 하여 주시며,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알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깨달았으면 몸부림치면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생각과 다를지라도, 나의 삶과 다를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다면 나에게 불이익이 쫓아오고 이것을 행할 때에 나에게 유익이 전혀 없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아가는 저와 그리고 우리 참 좋은 청년들과 이 영상을 보는 모든 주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 앞에 자랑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고 보혜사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사 우리의 힘으로 이것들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신 그 능력으로 이러한 모든 것들을 살아갈 수 있고 이러한 모든 것들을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삶의 자리가 시작되는 월요일이 되었는데요. 한 주간도 말씀과 동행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요, 수고하셨고요. 힘 내세요. 저는 또 내일 만나도록 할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내일 만나요. 안녕. 수고하셨습니다.